게임을 삽시다. 오늘도 즐거운 할인 소식이 돌아왔습니다. 오늘은 저번에 이어서 황금연휴의 두 번째 할인 추천이 되겠네요. 황금연휴 할인이다 보니 일본 게임들이 좀 많지만 골고루 섞여 있어서 상당히 괜찮은 라인업의 할인입니다. 그리고 오늘은 무료 게임도 있기에 마지막에 무료 게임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한글 지원 게임은 따로 표기 안 해드리고 한글 미지원 게임만 표기해드릴게요. 바로 시작해보겠습니다. 첫 번째로 소개해드릴 게임 Rune Factory 파이브가 사십 퍼센트 할인해 삼만 삼천삼백육십 원입니다. 농장 경영 게임에서 긴 시리즈를 자랑하는 룬팩토리 시리즈의 최신작이죠. 기억을 잃은 주인공은 어슬렁어슬렁 돌아다니다가 마물들에게 당할 뻔한 여자를 돕고 여자가 살고 있는 리그버스라는 마을의 일원으로 인정받아 마을의 여러가지 일을 도우며 살아가게 됩니다. 최신작인 만큼 쓰리디로 바뀌었지만 그래픽은 별로 좋지 않고 몬스터 퇴치, 보스 퇴치, 숨겨진 던전 클리어 같은 액션 요소도 추가되었지만 이것들도 별로입니다. 기존의 룬팩토리처럼 농장 경영이 주가 되는 게임이라 농장 게임을 좋아하면 재밌을 거예요. 또 하나의 장점은 연애와 결혼 시스템을 나름 잘 만들었습니다. 연애를 하기 위해 호감도를 쌓고 고백을 하고 결혼까지 나름 체계적으로 넘어가고 은근 디테일하게 이벤트 씬들도 들어가 있어요. 히로인들도 성격과 외모도 다양해서 미연시처럼 공략하는 재미가 있습니다. 농장 경영 게임을 하면서 힐링도 하고 달달한 미연시도 하고 싶으시면 추천드릴게요. 다음은 Witch It이 칠십오 퍼센트 할인해 오천오백 원입니다. 카운터 스트라이크의 숨바꼭질 모드의 강화판 게임이라고 생각하면 됩니다. 카스 숨바꼭질이랑 똑같이 마녀는 사물로 변신할 수 있고 마녀를 잡는 사냥꾼이 돌을 던지면서 찾아다니는 거예요. 근데 카스처럼 물건을 정해주는 게 아니라 주변에 있는 오브젝트를 골라서 변신하기에 좀 더 색다른 맛을 느낄 수 있죠. 온라인 멀티도 가능해서 친구가 없더라도 멀티가 가능하지만 매칭의 속도랑 핑 문제 때문에 친구들이랑 따로 방 파서 하는 게 제일 쾌적하다고 합니다. 카스 숨바꼭질처럼 몇 시간 하면 좀 질리니까 친구들이랑 가끔씩 생각날 때마다 해보면 재밌을 겁니다. 다음은 Kenshi가 오십오 퍼센트 할인하여 만 삼천구백오십 원입니다. 망해버린 세상 속에서 자신만의 캐릭터를 키우고 육성시키는 오픈 월드 게임이에요. 이렇게까지 아무렇게 없는 게임은 처음입니다. 대신 이 세상을 자기 마음대로 즐길 수 있죠. 자유도만큼은 정말 최고입니다. 집이 없다면 남의 집을 뺏거나 집을 직접 지을 수 있고, 무기가 없다면 남의 무기를 뺏거나 파밍할 수 있어요. 진짜 자기가 하고 싶은 대로 하면 됩니다. 근데 이건 엔피씨도 마찬가지예요. 엔피씨가 마음에 안 들면 플레이어를 두들겨 팬 다음 노예로 써먹습니다. 자유도가 매우 넘치는 게임이라 이런 게임을 좋아하면 Kenshi는 무조건 재밌을 거예요. 모드도 정말 많으니까 추천 모드 적용해서 즐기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다음은 Return to abyss가 이십사 퍼센트 할인하여 사천이백육십 원입니다. 이번 이십사 퍼센트 할인이 역대 최저가입니다. 이 게임도 뱀소르 게임인데 뱀소르에서 업그레이드를 거친 버전이에요. 자동으로 사냥하고 렙업하고 여러가지 무기를 얻으면서 점점 더 세지는 방식이죠. 캐릭터를 키울 수 있는 무기의 종류나 아이템도 다양하고 캐릭터도 여러가지가 있습니다. 그리고 캐릭터마다 전용 무기라는 게 있어서 캐릭터를 바꾸면 게임 스타일도 달라져요. 다른 게임보다 재밌는 점은 무기를 네가지 정도 장착할 수 있는데 무기 진화가 가능합니다. 최대 여섯 개 이상의 진화 루트가 존재해서 어떤 진화를 하고 진화를 할 때마다 또 한 번 전투 스타일이 달라집니다. 뱀소르 게임이라서 읽을 건 별로 없지만 그래도 한글이 없어서 좀 불편하니 이런 거 괜찮으면 구매하세요. 다음은 Chivalry 투가 오십 퍼센트 할인하여 이만 오백 원입니다. 요즘은 정말 보기 힘든 중세시대 백병전 장르의 게임이고 모르트하우, 포아노같이 이쪽 장르를 대표하는 게임 중 하나죠. 게임은 중세시대 사람이 되어 다른 사람과 싸우면 됩니다. 근데 이런 싸움을 칼 튕기는 효과음, 누군가 죽는 소리, 팀원의 함성소리 등등 다양한 요소를 넣어서 실제 중세시대에서 싸우는 것처럼 잘 꾸며놨습니다. 게다가 그냥 일 대일 전투도 아니고 대규모 전투로 싸우기에 더욱 재밌고 뽕맛은 더욱 지리죠. 스팀으로 넘어오면서 에픽게임즈 때보다 사람은 더 많아졌을 거예요.
메이스, 도끼, 창 같은 여러가지 무기가 존재하고 무기마다 전투 스타일도 달라서 여러개 써보는 재미가 있어요. 게임 자체는 정말 잘 만들었는데 서버 관리에 대한 욕이 많습니다. 대규모 백병전 게임을 좋아한다면 추천드릴게요. 다음은 Katana ZERO가 사십 퍼센트 할인하여 구천삼백 원입니다. 너무나도 재밌고 잘 만든 게임이라 제가 플레이해봤던 인디게임 중 최고입니다. 진짜 부족한 게 없는 게임이에요. OST, 게임성, 스토리, 전투까지 전부 마음에 듭니다. 압도적으로 긍정적이라는 평가를 받은 이유가 있어요. 게임은 횡스크롤 액션으로 진행되고 카타나 한 자루만 이용을 하면서 싸워야 합니다. 적과 주인공 모두 한방 싸움이기에 안 맞으면서 게임을 플레이해야 하니 스릴감도 있어요. 공격을 피하거나 상대의 총알을 튕기는 식으로 스타일리시하게 전투를 하죠. 보스전도 있는데다가 보스에 따라서 파해법이 달라서 재밌게 즐겼어요. 디엘씨는 대체 언제 나오는지 모르겠습니다. 다음은 NieR Replicant가 육십 퍼센트 할인하여 이만 칠천구백 원입니다. 이번 육십 퍼센트 할인이 역대 최저가입니다. 저번에는 니어 오토마타를 소개해드렸는데 이번에는 니어 레플리칸트를 소개해드릴게요. 이천십 년에 출시했던 니어 레플리칸트의 리마스터 버전이고 원작도 평가가 나쁘지 않았던 게임이라 이 게임도 평가가 좋습니다. 리마스터라고는 하지만 그래픽과 게임성을 리메이크급으로 많이 뜯어 고쳤습니다. 이 게임도 니어 오토마타의 투비처럼 천박한 캐릭터인 카이네가 등장하는데 복장만 보면 카이네는 투비보다 더 천박합니다. 매우 마음에 들어요. 니어 시리즈답게 오에스티와 스토리는 정말 좋지만 회차 플레이를 강요하는 스토리는 호불호가 갈립니다. 전투도 니어 오토마타보다는 아니지만 속도감이 빠르고 재밌다고 하네요. 옛날 게임의 리마스터 작품이라 부족한 점들이 좀 있지만 니어 시리즈를 좋아한다면 추천드릴게요. 다음은 Subnautica Deep Ocean Bundle이 육십육 퍼센트 할인하여 이만 구백삼십 원입니다. 딥 오션 번들에는 Subnautica 기존 버전과 빌로우 제로까지 총 두 개의 게임이 들어있습니다. 둘 다 살 거라면 번들로 사는 게 훨씬 쌉니다. 바다에서 살아가는 생존 게임인데 드넓은 심해가 가져다주는 탐구심과 미지의 공포를 잘 살려내서 좋은 평가를 받았죠. 기본적으로는 스토리를 따라 진행하게 되는데 스토리를 진행하기 위해 자연스럽게 더 깊은 바다로 들어가고 더 많은 재료를 모으게 됩니다. 게임성도 정말 좋고 브금도 좋고 스토리도 좋아서 진짜 갓게임인데 너무 잘 만들어서 오히려 게임이 더 무섭다고 하네요. 심해 공포증 있는 분들은 안 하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빌로우 제로는 서브노티카의 추운 극지방 버전이에요. 지역이 달라지고 등장하는 생물들도 다르니까 서브노티카랑 다른 재미가 있다고 합니다. 다음은 Granblue Fantasy Versus가 구십 퍼센트 할인하여 천구백팔십 원입니다. 이번 구십 퍼센트 할인이 역대 최저가입니다. 이 게임을 단돈 천 원에 구매? 그냥 개꿀이죠. 진짜 잘 만든 게임이라서 플레이를 안 하더라도 건져놓는 걸 추천드립니다. 격투게임을 잘 만드는 게임사 아크 시스템 워크에서 그랑블루 아이피를 이용해서 개발한 대전 게임인데 스토리 모드도 알피지처럼 잘 만들어서 보스전도 즐기고 스토리도 즐기는 식으로 플레이해도 돈값합니다. 스토리를 클리어하면 공짜로 캐릭터 스킨도 주니까 룩달도 가능합니다. 핵심인 대전 모드는 재밌습니다. 연출도 좋아서 재밌고 뉴비가 하기 쉽다고 합니다. 크로스 플레이를 지원 안 하다 보니 사람이 없는 단점이 있는데 이번에 할인을 세게 해서 사람들이 좀 늘어날 것 같아요. 대전 격투 게임이나 그랑블루 아이피를 좋아한다면 추천드릴게요. 다음은 Inscryption이 사십 퍼센트 할인하여 만 삼천이백 원입니다. 포니 아일랜드 같은 항상 이상한 게임을 만들어서 주목을 끌고 있는 개발자의 신작이고 포니 아일랜드 이후 또 한번 대박을 친 게임이 Inscryption입니다. 이번 게임도 참 신박해요. 게임의 진행은 이상한 괴한과 카드 게임을 하게 됩니다. 각 카드마다 특별한 능력이 있어서 공격력을 높이거나 방어력을 높이는 식으로 우리가 아는 카드 게임들이랑 똑같습니다. 카드 게임을 조금이라도 해봤다면 익숙해지기 쉽죠. 듀얼 자체만으로도 신경 쓸 게 많고 머리도 써야 해서 재밌는데 이 게임의 진 엔딩을 보려면 카드 게임 말고도 주위의 퍼즐들을 풀어야 합니다. 나중에는 카드 게임 뒤에 숨겨진 이 게임의 진짜 엔딩을 볼 수가 있어요. 독특하고 스릴 넘치는 게임이 하고 싶으시면 추천드릴게요.
다음은 파이널 판타지 세븐 인터그레이드 에디션이 사십삼 퍼센트 할인되어 사만 오천사백구십 원입니다. 인터그레이드 에디션은 유피스토리 디엘씨도 포함이 되어 있습니다. 파판 시리즈 중 명작이라고 뽑히는 칠 편을 리메이크한 게임인데 리메이크를 너무나도 잘해서 원작 팬도 신규 유저도 정말 재밌게 즐길 수 있는 게임이에요. 특히나 스토리가 원작과 좀 다르게 흘러가기에 더욱 재밌고 연출도 엄청 좋아서 보는 재미가 있습니다. 지루하지 않게 티파, 에어리스 같은 히로인들과의 꽁냥꽁냥 미연시 같은 요소도 좀 넣어줘서 아주 마음에 들어요. 특히나 티파는 리메이크를 거치면서 너무 이뻐졌습니다. 등장하는 다양한 캐릭터들도 다 조종할 수가 있어서 다회차도 재밌게 즐길 수 있을 거예요. 아직 안 해봤다면 후속작인 파판 세븐 리버스가 나오기 전에 빨리 즐겨봅시다. 다음은 인왕투 컴플리트 에디션이 사십 퍼센트 할인되어 삼만 이천팔백팔십 원입니다. 컴플리트 에디션은 모든 디엘씨와 각종 개선점이 포함되어 있는 에디션입니다. 소울라이크를 좋아한다면 꼭 해봐야 하는 게임 중 하나죠. 일 편을 건너뛰고 이 편을 즐기는 게 훨씬 더 좋습니다. 일 편보다 편의성이 좋아지고 요괴 변신 시스템도 추가하여 이 편이 훨씬 재밌거든요. 인왕의 핵심인 파밍 시스템도 여전히 잘 살아있습니다. 템파밍 요소가 호불호 갈리긴 하지만 세트 옵션도 있고 간지나는 룩도 많아서 은근 재밌어요. 난이도는 당연히 어렵지만 인술과 음양술이라는 개사기 기술이 후반에 열리기에 점점 쉬워집니다. 액션 게임이나 소울라이크 좋아하면 추천드릴게요. 다음은 제로 누레가스의 무녀가 이십오 퍼센트 할인되어 삼만 칠천삼백오십 원입니다. 유명한 호러 어드벤처 게임 제로 시리즈의 최신작이고 기존 버전에서 리마스터가 된 버전입니다. 히카미산이라는 영적 존재를 숭배하는 무서운 곳과 연관이 된 세 명의 주인공들의 스토리를 다루고 있습니다. 제로 시리즈답게 귀신이 나오는 호러 게임이지만 다른 공포 게임에 비하면 별로 무섭지 않습니다. 제일 큰 이유는 캐릭터들이 너무 이뻐요. 캐릭터가 이쁜 걸 게임사도 알기에 코스튬 팔이를 준내게 하고 있습니다. 심지어는 이쁜 귀신들도 가끔씩 나옵니다. 근데 나름 공포 게임이라서 진짜 무서운 귀신이나 갑툭튀도 가끔씩 나오기에 이건 알아두셔야 합니다. 게임의 방법은 기존작들과 똑같이 귀신들을 특수한 카메라로 찍어서 없애면 됩니다. 최신작이고 리마스터판이라 편의성과 그래픽 나름 좋아졌다고 하니 괜찮다고 느끼면 추천드릴게요. 다음은 단간론파 일, 이, 삼이 칠십 퍼센트 할인하여 이만 사천구백 원입니다. 제목 그대로 일 편, 이 편, 삼 편 총 세 개의 단간론파 시리즈가 포함된 에디션입니다. 이 에디션을 사야 하는 이유는 단간론파 삼 편이 우리나라에서 안 좋은 사건에 연관이 되어서 판매 금지가 되었기에 삼 편을 구입하는 방법은 이 에디션을 사는 것밖에 없습니다. 지금도 이 방법이 먹히는지는 모르겠으니 다시 한번 알아보고 구매합시다. 엄청난 재능을 가진 학생들을 모아 초고급 큐브라는 명칭을 붙이고 이놈들끼리 추리 대전을 하는 게임이에요. 누군가 살인을 하면 누군가는 추리를 해서 맞춰야죠. 이게 은근 재밌습니다. 머리 쓰는 재미도 있고 반전도 있고요. 역전재판에서 좀 더 매운맛을 원한다면 단간론파가 더 재밌을 겁니다. 추리게임 혹은 비주얼 노벨을 좋아하면 추천드릴게요. 다음은 TroubleDays가 육십 퍼센트 할인되어 오천사백 원입니다. 우리에게 서큐버스란 어떤 존재입니까? 천박하고 성숙하고 쭈쭈 그 자체인 꼴잘의 캐릭터가 바로 서큐버스잖아요. 이 게임에서도 그런 서큐버스가 나옵니다. 복장부터 나 서큐버스다 라며 자랑하고 다니듯이 시원하게 입고 있죠. 서큐버스의 이름은 로베리아라고 하며 서큐버스 중에서도 천년에 한번 나올까 말까한 외모를 가진 천년돌이 아니고 천년 서큐버스입니다. 로베리아는 서큐버스답게 남자에게만 방출되는 에너지인 테크노포스를 흡입해야 하기에 혼자서 살고 있는 주인공을 찾아내서 에너지를 호바밧 구입하려 하지만 주인공은 혹시나 자신이 어떻게 될까봐 서큐버스의 호버봇을 거절해버립니다. 하지만 로베리아는 포기하지 않고 주인공에게 테크노포스 에너지를 얻기 위해 주인공을 유혹하는 동거 생활을 하게 되죠. 이렇게 이쁜 서큐버스를 거절하는 주인공이 멍청해 보이겠지만 저는 약간 이해합니다. 진짜 죽을 수도 있는 무서움이 있으니까요는 개뿔 그냥 주인공 새끼 존내게 패고 싶네요. 이런 서큐버스가 눈앞에 꼬시는데 거절하는 게 이해가 안 갑니다. 저런 서큐버스가 우리 집에 오면 제 거대한 드릴로 매차쿠차 혼내줄 수 있는데 진짜 아쉽습니다. 근데 주인공도 결국에 하긴 해요. 게임은 비주얼 노벨답게 스토리 위주로 진행되고 모든 구간에 라이브 투디와 풀더빙도 적용되어 있어요. 오천 원의 이정도 퀄리티는 진짜 대박입니다. 스토리도 상당히 괜찮습니다. 순애를 좋아한다면 매우 좋은 게임이고 로베리아가 상당히 이뻐요. 종족은 서큐버스인데 성격은 천사입니다. 집안일도 하고 코스프레도 해주고 쭈쭈도 착합니다. 게다가 완전 신입 서큐버스라서 만나는 남자도 주인공이 처음이라는 설정이라 더욱 보호해주고 싶은 마음이 들죠. 중간중간 선택지에 따라 엔딩이 달라지고 일러스트도 나오는데 일러스트도 버튜버 업계 쪽에서 그림을 잘 그리기로 소문난 엄청 유명한 사람이라네요. 퀄리티가 매우 좋습니다. 스토리를 진행하다 보면 서로의 호감도가 쌓여서 결국 이벤트 씬으로 넘어가는데 이벤트 씬은 따로 공식 사이트에서 패치를 해야만 볼 수 있습니다. 귀찮더라도 꼭 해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이벤트 씬이 이 게임에서 제일 핵심이에요. 진짜 천박하고 달달합니다. 성우가 연기도 잘하고 일러스트도 정말 이뻐서 꼭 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홍길동 센세도 보안 꼭 보라서 아쉽다고는 하셨지만 추천은 하고 갈 정도로 잘 만든 게임이에요. 다음은 천수의 사쿠나히메가 삼십오 퍼센트 할인하여 이만 오백칠십 원입니다. 농사와 알피지를 합친 매우 신박한 게임이에요. 푸양신으로 개꿀 인생을 살고 있는 사쿠나히메는 인간들이 쌀을 훔치는 걸 막으려다가 곡식 창고에 큰 화재를 일으켜버려서 주신에게 노염을 사게 되고 인간들과 함께 오니들의 섬인 히노의 섬으로 팔려나가게 되어 갱생한다는 스토리입니다. 섬 주변에는 도깨비들이 많다 보니 전투는 필수이며 가지고 있는 날개옷을 이용해 적을 묶거나 날려버리고 각종 무기까지 사용하며 손맛 좋은 액션을 느낄 수 있습니다. 그리고 전투가 끝나면 힘들었으니 밥을 먹어야 하는데 평범하게 밥을 먹지 못합니다. 밥을 만들기 위해 벼농사를 직접 해야 하는데 이 벼농사가 실제 벼농사와 엄청 비슷합니다. 계절에 따라 해야 하는 일이 달라지고 모내기, 수확, 농갈기, 물의 양, 비료조합같이 꼼꼼하게 계획을 짜둬야 합니다. 신박한 게임이니 마음에 드시면 구매해보세요. 다음은 DEATH'S DOOR가 오십 퍼센트 할인되어 만 칠백오십 원입니다. 이 게임은 까마귀가 주인공으로 나와요. 영혼을 거두는 사신의 직업을 까마귀가 맡게 되어 세상을 구하기 위해 위대한 영혼을 수집한다는 스토리입니다. 게임은 총 네 개의 지역을 모험하게 되는데 전투와 퍼즐이 조화롭게 잘 이루어져 있습니다. 다른 액션 게임처럼 복잡하지 않고 엄청 단순해서 화려한 건 없습니다. 소울라이크 게임이라서 적을 죽이면 소울을 얻고 스탯을 강화할 수 있지만 적들이 강해서 난이도가 높기에 호불호가 좀 있습니다. 메인 보스는 네 명이 존재하는데 각 개인마다 여러가지 패턴이 존재해서 패턴 파일을 필수로 해야 하는 것도 소울라이크와 비슷합니다. 인디게임이다 보니 플레이 타임이 짧지만 액션 게임을 좋아한다면 정말 재밌어요. 다음은 ONE PIECE ODYSSEY Deluxe Edition이 삼십 퍼센트 할인되어 육만 육천삼백육십 원입니다. 디럭스 에디션에는 게임 내 캐릭터 의상과 아이템들이 들어있고 추후에 나오는 디엘씨까지 미리 구입하는 버전입니다. 디럭스는 이번 삼십 퍼센트 할인이 역대 최저가이지만 호불호가 갈리는 게임이니 추후에 기본판을 사는 것도 괜찮습니다. 루피 일행이 전설의 섬 와폴도를 모험한다는 오리지널 스토리로 진행됩니다. 최신 게임답게 그래픽과 모델링은 정말 좋습니다. 현재까지 출시한 원피스 게임 중 가장 좋아요. 오픈 월드는 아니지만 어느 정도의 탐험 가능한 필드 구성인데 이동 속도가 느려서 존나게 답답합니다. 제일 중요한 전투는 호불호가 심한 턴제 전투예요. 상성 시스템이 가장 중요해서 여러가지 캐릭터를 바꿔가며 사용하게 됩니다. 그렇다 보니 거의 모든 캐릭터를 다 육성시켜야 하고 전투가 좀 느리게 진행되더라고요. 원피스의 팬이거나 제이알피지를 좋아한다면 추천드릴게요.
다음은 Tunic이 이십 퍼센트 할인해 이만 사천팔백 원입니다. 아기자기한 그래픽과 숨겨진 퍼즐 요소로 모험심을 자극하여 젤다의 전설 꿈꾸는 섬과 비슷한 게임이라며 주인공인 여우를 본따 여우의 전설이라고도 불리는 게임이에요. 그래픽은 힐링 게임 그 자체입니다. 게다가 주인공도 귀여운 여우죠. 근데 이런 그래픽과는 다르게 다크소울처럼 악랄하게 배치된 몬스터와 길찾기 때문에 게임 자체는 어렵습니다. 한글 지원을 하긴 하는데 게임 내 대부분 이상한 언어로 적혀있어서 그닥 쓸모가 없습니다. 인디게임 중에서는 상도 받을 정도로 괜찮은 게임이니 추천드릴게요. 다음은 소피의 아틀리에 투 신비한 꿈의 연금술사가 삼십오 퍼센트 할인하여 사만 오천삼백칠십 원입니다. 라이자는 삼 편이나 시리즈가 나올 정도로 인기가 엄청 많지만 소피도 귀여워서 은근 인기가 많아요. 후속작인 만큼 일 편과 스토리가 이어지고 일 편의 삼 년 후 소피의 모험을 다루고 있습니다. 게임의 핵심은 연금술이죠. 전투나 탐험을 통해 수많은 재료를 얻을 수 있고 이 재료들을 모아 조합하면서 새로운 아이템을 만드는 연금술은 잘 살아있습니다. 일 편에서 연금술이 불편하다고 욕을 먹었는데 이 편은 많이 수정했다고 하네요. 전투는 완전 턴제 전투입니다. 아틀리에 시리즈는 원래 턴제 전투지만 라이자같이 최신 게임에서는 나름 액션을 강조했거든요. 근데 이번 소피투는 제일 최신 게임인데도 완전한 턴제 전투로 바뀌었습니다. 제이알피지나 아틀리에 시리즈를 좋아한다면 추천드릴게요. 오늘도 이렇게 총 스무 개의 할인 게임들을 살펴봤습니다. 오늘은 할인 소개 말고 무료 게임도 있죠. 무료 게임은 캐주얼한 레이싱 게임 호라이즌 체이스 터보입니다. 옛날 게임처럼 보이는 그래픽으로 오락실의 레이싱 게임처럼 즐길 수 있어요. 한글 지원도 해주고 스크린 분할 플레이로 친구랑 같이 즐길 수도 있습니다. 빠른 속도감과 캐주얼함을 합친 레이싱 게임이에요. 오늘부터 오월 십이일까지 에픽게임즈에서 무료로 받을 수 있습니다. 할인 기간을 각 게임마다 표기해놨으니 참고하시길 바라고, 저는 다음에 더 좋은 할인 소식으로 돌아오겠습니다. 끝.